이천육백삼 점의 미술 작품을 기증한 하정웅 선생의 메세나 정신이 깃든 이곳은 광주시립미술관에서 분관하여 재개관한 곳으로 하정웅 선생의 아름다운 마음과 함께 도심 속에서 예술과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 미술사에 굵직한 족적을 남긴 작가들의 작품과 희귀 자료로 구성된 하정웅 컬렉션은 일명 기도의 미술로 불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안식을 건넵니다. 한국 미술사 발전에 크나큰 기여를 한 하정웅 선생의 예술적 감동과 행복의 마음을 나눠받을 수 있는 이곳은 하정웅 미술관입니다. 선생님 여기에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하정웅 미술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광주문화관광해설사 박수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선생님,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오늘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어떤 작품들을 만나게 될지 정말 기대가 돼요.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네, 먼저 이 하정웅 미술관이 조성되어 있는 이 공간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이곳은 천구백팔십이 년 삼월에 전라남도 도지사 공관으로 개관을 했었어요. 그리고 즉 제오 공화국, 육 공화국 시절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이 광주 전남 지방을 순시할 때 이곳을 숙소로 사용하면서 지방 청와대로 불렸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이제 전남도청이 이전을 했잖아요.
음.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도지사로서의 공간의 기능이 사라지게 된 거죠.
음. 어, 제 기억으로는 이곳이 공원이었거든요?
네, 맞아요. 우리가 그 공공기관이 이전을 하게 되면 이곳을 어떻게 활용할까 많은 분들이 논의를 하잖아요.
음.
그 과정에서 이곳에 녹지 공간을 조성해서 시민의 품으로 돌려주자 이런 의견이 많아서 이곳이 상록 근린공원으로 조성이 되었었죠. 그러다 이천육 년 구월부터 이천십육 년 팔월까지 광주시립미술관 분관 상록전시관으로 운영이 되면서 다양한 전시와 문화행사, 교육 프로그램 등이 운영되었던 곳이기도 합니다.
음. 그럼 언제부터 하정웅 미술관이 된 거예요?
네, 이천십칠 년 삼월부터인데요. 하정웅 선생님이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현재까지 어, 이천육백삼 점의 미술품을 기증을 하셨어요.
음. 아.
굉장히 많은 작품이죠.
네. 음.
네, 이런 하정웅 선생님의 메세나 정신도 기리고 이분의 숭고한 정신도 기리고 그 다음에 선생님께서 기증하신 많은 작가들이 있잖아요.
음. 음.
어, 뭐 이우환, 전화항, 곽인식, 샤갈, 피카소, 앤디 워홀 등 이런 유명 거장들의 작품을 활용해서 전시할 수 있도록 이곳이 이제 광주시립미술관 분관 하정웅 미술관으로 명칭을 변경해서 재개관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 아. 듣기만 해도 정말 엄청난 작품들인데요? 그럼 분관으로서의 하정웅 미술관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이곳 하정웅 미술관은 기도의 미술로 불리는 하정웅 컬렉션의 소장품을 전시하고요.
음.
다양한 기획전이 펼쳐지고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일반 시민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이 되고 있고요. 국내외 전문가들에게 어, 서로 교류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마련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어, 그럼 저 빨리 얼른 내부를 보고 싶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안에 들어가시면은 김옥 선생님께서 잘 안내해 드리실 겁니다. 자, 이동해 보실까요?
선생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광역시 문화관광해설사 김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안에 들어가서 하정웅 선생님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네.
네, 가시게요.
하정웅 선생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네, 동강 하정웅 선생님은 오십여 년 동안 피와 땀을 흘려서 모으신 돈으로 우리 조국의 문화 발전을 위해서 만여 점을 기증하시는 문화 나눔의 실천가이시기도 합니다.
음,
또한 게다가 시각장애인들한테도 장애자의 아버지라고, 맹인들의 아버지라고 불릴 정도로 사회복지에 실천하신 정말로 노블리스 오브리주를 정말 실천하시는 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사회에 기여를 많이 하셨네요.
네.
게다가 작품 수집뿐만 아니라 광주시립미술관과 선생님의 뜻을 기려서 청년 작가를 육성하는 일에도 앞장서서 이천일 년부터 청년 작가 초대전이라는 것을 하고 있으면서 지금까지도 지속적으로 청년 사업에도 굉장히 힘쓰고 계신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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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살아온 삶이 어땠을지가 궁금해요, 또.
네. 하정웅 선생님은 천구백삼십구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는 해에 제일동포 노동자의 가난한 집 아들의 장남으로 태어났다고 합니다.
음.
하지만 너무 가난하여서 한때는 실명위기에 처한 그런 삶을 사셨지만 가전상품 대리점을 하여서 티비 이런 것들을 많이 판매를 하셔서 자수성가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 후부터 이제 본인이 화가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하지 못하는 것들을 컬렉터로 이제 변신하게 되는 계기를 가졌다고 합니다.
그렇구나. 그럼 하정웅 선생님이 컬렉터가 되신 계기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아,
어느 날 작품을 보러 가는 어느 날 미륵보살 기도라는 작품을 보게 되었답니다.
네.
현장에서 작품을 바로 구입을 하고 그 작가를 수소문하여서 찾아갔는데 갑자기 폭우가 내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집에 도착을 해서 보니 수많은 작품들이 비에 젖어 있는 것을 보시게 되는 순간 이 많은 작품들에다 새로운 숨결을 불어넣어야 되겠다 하시면서 컬렉터가 되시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이고. 아, 하정웅 선생님의 삶은 정말 평탄하지가 않았네요.
네,
컬렉터가 되는 그 과정까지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미술계에서는 하정웅 선생님을 기도의 미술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기도의 미술이 전달하는 메시지는 사회 정치적으로 억압받는 사람들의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이 마음의 평화를 찾고자 하는 부분이 굉장히 강한 부분이 내포되어 있어요. 그래서 본인의 개인적인 위안을 떠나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전쟁으로 인해서 억압받고 되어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평화와 기도 이런 부분들을 전달하는 철학적인 의미가 담고 있는 것이 바로 기도의 미술 또 나눔의 미학을 실천하는 분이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 그 작품들이 가지고 있는, 그 컬렉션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보는 우리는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네, 일단 다양한 작품을 보고 가시는 그 과정 속에서 그 작품 안에서는 모든 부분에 있어서 그 담겨져 있는 따뜻함과 예, 포근함을 보시면서 작품 하나하나를 감상하시게 된다면 하정웅 선생님의 담겨진 의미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그런 작품들을 직접 보시게 된다 그러면 더 가슴으로 와닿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럴 것 같아요. 얼른 보고 싶은데요?
네. 작품을 관람하신 후에는 밖에 나가면은 다른 해설사 선생님이 또 계십니다. 그 또 선생님한테 또 안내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 혼자 가는 거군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의미 잘 새겨듣고 제가 작품 하나하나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laughs> 어디로 가면 될까요? 아, 여기로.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선생님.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광주 문화관광해설사 고옥란이라고 합니다. 다시 반갑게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제가 선생님 없이 혼자 이 미술관을 쫙 둘러봤거든요.
네네.
근데 뭔가 아쉽고, 아, 좀 더 즐길 방법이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 하정웅 미술관을 뭔가 이백 퍼센트 즐길 방법이 없을까요?
네, 있습니다. 어, 우리 하정웅 미술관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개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 저녁 여덟 시까지 개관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리고 또 좋은 방법이 하나 있어요.
음. 네.
그거는 전시 해설과 함께 감동적인, 어, 전시를 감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요.
아,
점심시간인 열두 시를 제외하고 오전 열 시부터 한 시간 간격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또한 함께, 어, 관람을 하시면은 더 유익한 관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딱 한 개만.
맞아요. 어, 네.
어, 휴관일이 있어요.
아.
휴관일은 매주 월요일 휴관이고요. 또 명절인 설날과 추석 당일날 하루 이렇게 휴관이 되니까 그 날씨 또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어, 하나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또 하나는요 뭐냐면은, 어, 지금은, 어, 코로나 시대에서 온라인 사전 예약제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꼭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사전 예약을 하고 오시면은 관람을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귀 기울이겠습니다. 어, 오, 네. 그렇군요. 선생님, 이제 또 하나 없는 거죠?
네, 없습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휴관일을 피해서 또 선생님과 함께 이 미술관을 또 즐기고 사전 예약을 하면 더욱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진짜 이 야외도 참 좋고 여기 옆에 도서관도 있고 진짜 뭔가 뭐 미술관 옆 동물원이 아니라 미술관 옆 이 도서관 이런 느낌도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진짜.
바로 이쪽에 상동미술관입니다.
네.
원래 하정웅미술관 야외에는요, 봄에는 매화꽃이 정말 장관을 이루고 있거든요.
음. 아, 이쁘겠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미술관 관람을 하시고 그 다음 주변을 이렇게 산책하면서 즐기다 보면 그날이 가장 화려한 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정말 벚꽃놀이를 뭐 따로 어디 갈 필요가 없겠어요.
네네, 맞습니다.
이 미술관에서 예술도 즐기고 벚꽃도 즐기고 일석이조가 되겠는데요.
네네, 그렇습니다.
진짜 제가 저도 꼭 꽃놀이를 이곳으로 와야겠어요.
네, 여기가, 어, 가을빛도 좋지만은 봄에 또한 이 벚꽃으로 인해서 이곳이 굉장히 광장을 이뤄서 많은 사람들 오시고 있어요.
음,
또한 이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다가 이곳 벤치에 앉아서 책을 읽는다 하면은 그야말로 금상첨화로 그날 아름다운 그날이 되겠죠?
너무 좋겠다. 어머어머. 네, 진짜 다 영화 한 편 찍겠는데요. 그런 유럽 감성으로다가 잔디밭에 누워서 <laughs> 책 보는 느낌?
네네. 네네.
아, 그렇게 하면 이 하정웅 미술관은 제대로 또 즐길 수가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오늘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이 관람하면서.
그럼 오늘 이렇게 둘러보시니까 감동이 받을 수 있는 공간인가요?
네, 정말 저는 쫙 둘러보면서 이 하정웅 선생님이 사회에 다 헌신하는 삶을 사셨잖아요. 여기에서 또 그 예술적인 감동과 그 행복까지 사회와 나누는 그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나눔의 정신이란 이런 거구나라는 걸 또 느꼈거든요.
네네, 그렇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많은 관람 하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오늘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